고래가 코인 시장을 흔든다고. 안녕, 나 차트만파다. 오늘은 코인 시장의 숨은 보스 고래에 대해 얘기해볼게. 고래는 그냥 돈 많은 큰손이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수천억 원어치 갖고 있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지. 이 사람들이 한 번에 사고 팔면 가격이 널뛰기는 너무 쉬운 일이야. 이 고래가 일반적으로는 기관 투자자, 은행, 헤지펀드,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같은 곳들, 진짜 부자인 개인 투자자, 소리 없이 강한 존재들을 말해. 그럼 지금 고래들이 몰려있는 코인은 뭘까? 이더리움. 트럼프가 미국 정부가 코인을 비축한다며 이더리움을 핵심 자산으로 지정, 가격 바로 칠 퍼센트 급등. 솔라나, 기관 투자자들이 솔라나를 사모으고 있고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까지. 도지코인, 무려 오억 삼천만 개 도지가 고래들 지갑으로 들어갔다는데 영 점 삼 달러 뚫을 것인가? 어떤 코인인지 알게 됐으니 매수하면 될까 싶을 텐데, 아니 잠깐만, 잘 보면 고래들은 매집할 땐 조용히 사고 팔 땐 펌핑시켜서 개미들한테 떠넘기잖아? 그래서 무작정 따라가면 안 되고 진짜 매집 구간인지 잘 봐야 돼. 고래가 매집하는 코인은 온체인 데이터 분석으로 알 수 있어. Glassnode, CryptoQuant, Into the Block 사이트에 관련 정보가 있으니 참고해. 눈에 띄는 고래 투자자의 행동을 분석하고 투자 전략을 짠다면 고래 등에 올라탄 투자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에 고래 코인 분석, 온체인 데이터 분석 올려둘 테니까 들어와서 정보 얻어가. 구독, 좋아요는 사랑이야.